남들에게 잘해주고 미움받은 사람. 세 가지만 꼭 기억하자. 착할수록 주변에 사람이 없는 충격적인 이유. 인정 욕구 때문에 내면에 인정받기 위해 무의식적으로 그런 행동을 하게 된다. 내가 좀 참을 걸, 내가 좀 더 잘할 걸 등으로 내면에 강력한 비평가가 있어서 끊임없이 비난하기 시작하는 경우들이 많다. 이런 사람들 경우 어릴 때 부모, 형제나 주변 사람들에게 비교당하고 인정받지 못하여 성인이 되어서 주변에서 날 봐주길 원하며 인정받기를 원하는 심리가 있다. 상대방에게 잘해주면서 상처를 받고 남들은 나처럼 나서서 해주지 않기에 관계가 멀어지는 경우가 많다. 일. 심리적 거리 두기. 장사꾼과 손님의 차이처럼 상대와 나는 같은 입장일 수가 없다. 상대에게 내가 어디까지 해줄 수 있을까? 내가 할 수 있을 만큼이 어느 정도인지 먼저 체크하고 가능한 심리적으로 부담이 안 되는 선에서 남과 경계선을 두는 것이다. 혼자 그렇게 상처받지 말고 적당하게 우리가 할 수 있을 만큼만 잘해주자. 이. 자신의 욕구를 솔직하게 표현하자. 장사꾼과 손님 사이처럼 천 원만 깎아주세요 라고 했을 때 깎아줘도 안 깎아줘도 마음에는 이미 여러 경우의 답변이 준비되어 있어 큰 상처를 받지는 않으며 크게 섭섭하지도 않는 것이다. 내가 상대와의 경계를 모호하게 할 때 그 사람은 더 바라고 나는 주기만 하는 스스로가 호구가 되는 것이다. 예를 들어 쉬고 싶은 날 상대가 무조건 약속을 하려 할 때 내 스케줄은 내가 정한다. 삼. 기대가 없으면 상처도 없다. 기대를 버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내가 해줄 수 있는 만큼만 해줘야 한다. 본인이 잘해줄 수 있는 제한이 어느 정도인지 자신을 알아차리는 것도 참 중요하다. 이것은 관대함이다. 나의 관대함은 어디까지이며 거길 벗어나면 서운하고 기분이 나빠지는지를 잘 헤아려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 주변 사람들의 오십 퍼센트만 나를 좋아해줘도 큰 성공, 모두와 잘 지내려고 하다 보면 우선순위가 내가 아닌 남들이 되고 그 관계는 지속될 수 없는 것이다. 잘해주면 또 바람과 기대를 가지면서 섭섭함과 서운함을 가지게 되어 악순환의 반복이 되는 것입니다. 두 사람 중 한 명만 날 좋아해줘도 대성공인 것이다. 자신의 실수나 어리석음도 용서할 수 있어야 하며 사람이 어떻게 맨날 잘해 앞으로 잘하면 되는 것처럼 스스로에게 질책보다는 관대함으로 나한테 가장 좋은 친구가 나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